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름이의
안녕하세요. 태양태양입니다. 오늘은 트리, 트리를 한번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트리를 한번 해보도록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에 이렇게 다 펼치고 다 꽂아놨고요. 이제 장식만 하기, 장식만 하면 됩니다. 태호야, 준비됐지?
어, 내 얼굴 보여. 당신 얼굴도 보여. 엄마까지 할 겁니다.
태호, 뭔 소리야? 자, 이제 제가 이렇게 했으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늘 크리스마스 하기 2탄입니다.
뭐야 이거? 자, 이제 한번 꽂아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오지 마세요. 그럼 안 될 것 같아요. 자, 양말을 꽂아야 해요.
준비 시작.
그래야 선물을 넣어주시죠.
준비 시작. 자, 여기 나무까지 하나씩 꽂아주고.
잠깐만, 그거 하자. 누가 먼저 더 많이 꽂았는지. 나 그럼.
엄마는 아예 안 하고 있는데.
태호야 그쪽에 나무 쫙 펴줘.
하나, 엄마 하나 하고 안 한대, 태호야.
나? 엄마 빨리 해!
잠깐만요.
엄마 빨리 해! 말랑말랑. 자, 자 양말 한 개.
태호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태호 안 나온다.
여러분, 부들부들.
태호야 앉으면 돼. 앉아야 돼.
뭐야, 이거. 아빠. 어, 됐다.
이쪽으로 가서 트리 옆에 붙어 태호야.
네.
엄마, 태호야.
네 귀여운 얼굴 안 나오면 어떡해.
엄마 두 개 했어, 두 개. 지금 두 개 했어.
엄마 지금 엄마 빨리 해 장식.
태호야, 너는 두 개, 여기 뒤에다 해야 돼. 너는.
엄마 이쪽 장식 있으니까 해.
띠링, 태호야, 너는 뒤에, 뒤에.
자.
나는 앞에 할게, 오케이?
야 밑에만 하면 어떻게 해. 위에도 해야지.
위에도 하는데요.
야 위에는 별로 없고 밑에만 다 있네.
자.
아이 바보들.
맛있겠다.
공이 튄다.
아니, 넌 이쪽에 해야지. 야, 밑에도 해, 여기.
짜증, 짜증, 짜증.
자, 빨리 해. 엄마. 아, 여기 조금밖에 없잖아.
자, 오늘 노래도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태호야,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엄마 있는데 봐봐.
어디?
태호야?
어.
엄마 있...
엄마는 그런, 형아가 그렇게 조그만 선물을 받아야 한다고? 저쪽에 조그만 장난감밖에 안 들어가겠는데 그 양말에 내 양머리가 더 큰데?
뭐야?
내 양머리 더 크다.
태우 왜 여기다가 여기 내, 내 자리에 놔놨는데. 내 거야 이거. 내 양말이야.
어. 내가 조그만 장난감 받아야 한다. 아니면 조그만 옷이나 조그만 장난감을 받아야 한다.
루돌프. 뭐야 이거?
아, 그건 절대 아니지.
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크리스마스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바보다.
뛰지 마.
네.
자.
한번 봐볼까요?
어, 유,